안녕하세요. 한 주간 평택 지역의 새로운 소식들을 간추려 전해드리는 코너 속의 코너 인사이드 평택입니다. 저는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입니다. 3월 셋째 주 소식 알아봅니다. 첫 소식입니다. 평택시가 경기도에서 발표한 경기도 공공산후조리원 설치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경기도 공공산후조리원 설치 사업은 도내 산모의 경제적 부담 경감과 양질의 산후조리 서비스 제공을 위해 아이 낳기 좋은 환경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평택시는 인구 전입에 따라 2022년 출생아 수는 3,900여 명으로 점차 증가하고 있지만 합계 출산율은 2015년 이후 감소하고 있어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평택시는 필수 보건 인프라가 부족한 서부 지역을 대상으로 도비 21억 원, 시비 67억 원을 투입해 산모실 15실 규모의 공공산후조리원을 2024년 개원 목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는 지난 13일 도시 미관을 저해하는 불법행위 정비 및 행정조치 강화를 위한 언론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이날 브리핑에서는 불법 건축물, 불법 광고물, 쓰레기 무단 투기, 불법 낚시 등 시민 불편을 초래하고 안전을 위협하는 불법 행위에 대한 시의 강경 대응 입장을 밝히고 앞으로 적극적인 시민 홍보와 대대적인 정비 활동을 추진해 나갈 계획임을 알렸는데요. 불법 건축물 분야에서는 건축조례 개정을 통해 불법 행위에 따른 행정조치를 대폭 강화한다고 밝혔으며 불법 광고물 분야에서는 소사벌, 서재지구, 평택역 등 주요 상업지구를 중심으로 주 야간, 주말 불법 광고물 특별 정비반을 구성, 빈틈없는 정비체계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또한 쓰레기 무단 투기와 관련해서 쓰레기 불법행위 근절을 위한 단속을 강화할 방침이며 낚시 금지 지역에서의 낚시, 야영, 취사 등 불법 행위에 대한 강한 행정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 볼까요? 평택시청 직장운동경기부 볼링팀 소속 선수들이 국가대표와 국가대표 상비군에 발탁됐다는 소식입니다. 평택시에 따르면 지난 3월 2일부터 8일까지 경북 구미시 복합스포츠센터와 대구광역시 애니원 볼링장에서 열린 2023년도 볼링 국가대표 선수 선발 결승전에서 손혜린 선수는 48게임 종합평균 232.1점을 기록해 국가대표 선수 8명을 선발하는 종합경기에서 3위에 올라 국가대표에 발탁됐고, 양다솜 선수는 평균 226.2점, 오누리 선수는 평균 223.5점을 기록해 국가대표 상비군에 선발돼 지난 2월 대한볼링협회에서 주최한 우수단체, 선수, 지도자상 수상에 이어 평택시청 볼링팀의 우수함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 송탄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지역사회 내 자살 예방을 위해 자살 고위험 시기인 3월에서 5월에 집중관리를 위한 안내 및 홍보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등록 관리 중인 자살 고위험군에 대한 안부전화 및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자살 빈발 지역, 취약계층이 많은 곳에는 자살 위험군 발굴 연계를 위한 도움기관 정보 안내 현수막 게시, 버스 정보 시스템 홍보 등 도움받을 권리가 있다는 메시지를 담아 홍보할 예정입니다. 평택시에서는 우울, 불안, 스트레스 등 정신건강과 관련된 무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려움을 겪는 시민 누구나 송탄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나 자살 예방 상담 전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평택문화원은 평택시의 역사문화유적과 문화관광 자원을 탐방하는 2023년 평택시티 투어를 오는 3월 22일부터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북부, 남부, 서부 코스는 쥐니 역사 코스, 팽성 역사 코스, 물길 코스로 개선해 역사 관광 코스로 재정비했으며 농업 코스, 명소 코스, 미술관 코스, 산업 환경 코스는 테마 코스로 신설했는데요. 특히 신설한 테마 코스는 계절적 요소와 지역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해 참가자에게 특별한 평택의 경험을 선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평택 시티투어 참가비는 1인에 10,000원으로 평택의 탐방, 체험 프로그램, 점심, 교통비 등이 포함돼 있으며 3월부터 11월까지 운행하는 평택 시티투어는 참가자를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접수는 평택문화원 홈페이지를 통하면 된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간추린 지역 소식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